맑고 깨끗한 자연의 맛. 안전하고 맛있는 식품을 만드는 기업 주식회사 SDF. 2002년에 설립된 주식회사 SDF는 고객의 식생활 문화를 선도하는 냉동식품 전문 회사로 사람을 생각하는 기업, 미래를 같이 하는 기업, 건강을 책임지는 기업이라는 슬로건 아래 품질 관리에서 무첨가 원칙과 친환경 원료의 사용을 통해 믿고 먹을 수 있는 식자재를 제공해 먹는 즐거움과 행복을 줄 수 있는 먹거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편리하게 조리할 수 있는 자연지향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제품을 생산하는 주식회사 SDF는 2009년 학교급식 전문 브랜드 아침애싱싱팜을 출범해서 현재 전국 초중고교 급식에 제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2014년 대기업 식자재 전문 브랜드 정성원을 통해 현대그린푸드, 한화호텔 앤 리조트, 에버랜드 리조트, CJ 프레시웨이, 롯데푸드, 국군복지단 이외 다수의 프랜차이즈 및 캐터링 회사에 식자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만큼 주문 생산이 가능한 생산 공정과 신선한 제품을 물류센터에서 직접 공급할 수 있는 아이스뱅크 시스템을 통해 SDF는 냉동식품 업계를 선도하는 선두기업으로서 대한민국 식품산업 성장의 밑거름 역할을 해왔습니다. 1800여 평의 대지 위에 작업장 875평, 냉동창고 420평 규모의 SDF 화성공장은 연구, 제조, 품질관리, 포장, 출하에 이르기까지 전 공정이 한 곳에 모여 있어 보다 체계적이고 안전하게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최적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원산지 100% 국내산을 사용하는 SDF의 원부 재료들은 조도 540 룩스 이상의 검수대에서 실시되는 입고 검사를 거쳐 주먹떡갈비, 설로인 스테이크, 어두부전, 미트볼 등을 만드는 증숙 라인, 등심 탕수육, 크리스피 치킨, 포테이토 통큰 탕수육 등을 만드는 유탕 라인, 망치 슈니첼, 새우 통살가스, 갈릭 포크 커틀렛 등을 만드는 비가열 라인, 총 3개 생산 라인을 통해 완제품으로 만들어지고 이는 다시 엑스레이 선별기, 금속 검출기 등 까다로운 이물질 제어 시스템을 거쳐 비로소 최종 완성됩니다.
깨끗하고 정직한 관리를 통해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생산 공장의 최종 목표이자 에스디에프 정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정성이 담긴 먹거리를 만들겠다는 노연심 대표의 강한 신념과 경영 철학. 이를 바탕으로 에스디에프는 엄격한 품질 관리와 연구 개발을 통해 농림부 해썹 인증 획득, 식약청 해썹 인증 획득, 경영혁신 중소기업 인증 획득, 기업부설 연구소 인증 획득을 잇따라 이루어냈으며 협력업체 정기 방문 점검으로 원부재료 위생 실태 및 이물질 관리 실태를 수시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제품, 자연 친화적인 제품, 건강뿐 아니라 삶의 질까지도 높여줄 수 있는 제품을 목표로 달려온 주식회사 SDF. 에스디에프는 과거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진취적인 기상으로 미래를 내다보며 정직한 식재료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전 임직원들이 힘을 모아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할 것입니다.